그거 사골 아니야, 이거?
나는
아니야? 만약 고기만 섞였다 막 가면 안 둬. <laughs>
다시다.
다시마? 알았어.
쇠고기 다시다.
진짜? 아, 진짜 오빠. 쇠고기 다시다 넣었어, 거기다가? 쇠고기 다시다 넣었어? 안 넣었어? 나 믿고 먹는데 나 배탈 나면 큰일 난다. 마라샹궈?
응.
네, 여기다 이렇게 볶는 거예요?
네.
볶아봐, 내가 한번 있지. 영상 예쁘게 찍어줄게.
<laughs>
오. 이제 여기다 볶는 거예요?
할 줄도 모르는데 그걸 찍어서 뭐하게?
아, 나는 안 하지. 나는 그냥 유튜브만 올리는 거지. 내가 어떻게 할 줄을. 아우, 이제 이런 거, 응.
아니, 내가 할 줄 모른다고.
뭐를, 아이, 잘하잖아.
<laughs>
요리사가 못하는 게 어딨어. 오. 안 맵겠죠?
기본적으로 샹궈는 약간 매워요.
어. 오. 오. <laughs> 오. <laughs> 일부러 돌리는 거. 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 오빠가, 친한 오빠가 하는, 이거 마라탕집이라 그래도 오빠?
마라탕, 마라풍차, 본오점.
어? 본오점.
마라풍차.
마라풍차. 응. 자, 그 친한 오빠가 하는 곳이에요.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. 오빠 얼굴은 비춰준다, 비춰준다. 도망갔다, 도망갔다, 도망갔다. 오, 뒷모습. <laughs>